음악에 맞춰 한 걸음 한 걸음 멋진 포즈를 한껏 뽐내보는 한 사람이 있다.
제 미소는 어때요? 웃는 게 좋아요?
조금 더 포즈를 당당하게 해주세요.
당당하게 조금 더 4초 정도 해볼까요?
포즈 하나, 표정 하나까지 거울을 보고 또 보고 하면서도 미덥지 않아 전문가의 의견을 묻는데, 워킹 연습으로 동안 미녀가 됐다는 그녀. 환갑이 넘은 나이에 전문 모델에 도전하는 그녀, 서유원 씨. 프로 모델 못지않아 보이지만 사실 작년 12월에 처음 시작한 초보 모델이라고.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틈날 때마다 하는 연습 때문일까? 시작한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다양한 옷에 맞춰 포즈를 취할 만큼 노련해졌다.
이건 좀 느린 한복 워킹.
선수국 같은 경우에는 유명 연예인뿐만 아니라 그냥 그 일반 시니어 분들도 모델로 채용해서 쓰고 있는 경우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추세가 우리나라도 지금 점차적으로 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저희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요. 저희 나라에서도 그런 이제 그 시니어 계층 분들의 그 모델을 기용하려는 그런.
가장 최근에 읽은 책과 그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려운 거네요.
미즈실버코리아 선발대회에 출전한 서유원 씨. 그동안 연습한 실력으로 당당히 금상을 수상했다.
굉장히 이제 고무됐죠.
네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모델 강사까지 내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요즘은 모델 워킹이 너무 좋고 이걸 하면서 건강 좋아지죠.
음, 네. 네.
정신적으로도 행복하죠. 이게 또 저의 나중에 제2의 명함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음, 네.
평소 연습실보다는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워킹 연습을 하는 사람들.
50 이상이요?
네.
와.
다 근데 이쁘고 젊죠?
드디어 2018 러브 fashion 아트쇼가 열리는 날. 아침 일찍부터 행사장에 도착해 준비하는 사람들의 손길이 바쁘다.
좀 설레이죠. 뭐 20대에 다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하늘에 떠 있는 기분? <laughs> 속세를 떠난 기분? 아니면 다른 세계로 간 기분?
어린이 모델, 학생 모델들과 함께 오르는 무대인 만큼 시니어 모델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싶단다.
근데 포니테일을 올려서 할까? 좀 더 노련한 모습을 보이고 싶죠. 그리고 이 시니어는 사실 예쁘고 야한 모습보다는 정말 뭐라 그럴까요? 세련되고 좀 푸근하고 모든 걸 수용하는 어떤 포즈 해보고 싶어요.
사실 평소엔 자신감 넘쳐 보이던 서유원 씨지만 무대에 오르기 전에 긴장은 어쩔 수 없을 터. 자꾸만 지난 무대에서의 실수들이 생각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계속 상기시키고 있다고.
너무 표정이 굳었다든지 좀 긴장한 표정이라든지 눈빛이 좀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오늘은 좀 그러지 않으려고 지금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는데 잘하겠죠 뭐.
보통의 사람들이 첫 직장을 선택할 때는 좋아하는 일이나 잘하는 일을 선택하기 쉽지 않다. 하지만 두 번째 명함을 준비할 때는 얘기가 달라진다. 비록 보수가 좀 적더라도 정말 원하는 일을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보상을 받는다는 것.
멋있어요? 빨간색?
서유원 씨는 자신을 빛나게 할 일을 찾았다. 돈을 벌기 위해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좋아하는 일, 즐거운 일을 하는데 돈까지 벌 수 있다는 것. 표정은 마음을 반영한다고 하듯 무대 위의 서유원 씨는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고 행복한 모습이다. 젊고 늘씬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해왔던 직업, 모델. 키와 나이에 상관없이 런웨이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시니어 모델의 만족도는 높다.
그 무대에 한번 갔다 오는 게 이렇게 긴장이 돼요.
두 번째 무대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좀 이거는 이제 천천한 무대니까 좀 더 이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패션쇼의 백미를 장식할 한복 무대가 시작됐다. 60평생 걸어온 길은 얼마나 고단함의 연속이었던가. 저마다의 삶이 달라도 무대 위에서만큼은 꽃길 위를 걷는 모델일 뿐. 나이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산다는 뜻으로 active senior, golden gray라는 표현을 하는데 인생의 무대를 런웨이로 옮긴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액티브 시니어가 아닐까.
정말 예뻤다야. <laughs> 네. 좀만 천천히 걸었으면 인생 사진을 많이 남겼을 텐데. 여전히 이쁜 것 같아요.
전에보다 조금 실력 좀 늘은 것 같아?
엄청 시원시원해졌어. 완전히 앞을 딱.
인생 2막이지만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고 건강한 인생을 즐긴다는 서유원 씨의 무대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다.